구독, 좋아요, 알람, 알림, 알림, 구독, 알림, 고.
알림. 와우. 아, 오늘은 충주 풍물시장에 촬영을 왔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촬영을 해야 되는데 아, 틈틈이 좀 촬영을 해서 충주 풍물시장 분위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제 풍물시장, 아, 여기가 이제 오 일장, 십 일장이에요.
나중에 사야지.
자, 아, 소스로 나갑니다. 어이구, 아, 뜨겁다.
Thank you.
네.
사인을 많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마리아.
불, 브이로그 찍는 거예요.
아, 브이로그.
구독, 좋아요, 알람, 알림, 알림, 구독, 알림, 고.
알림. 어떻게, 어떻게 벌떡 할 때 어떻게 하면 돼요, 동작을? 벌떡. 네. 나머지는 그냥 벌떡 벌떡 같이 해주시면 돼요. 자, 슬레이트요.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벌떡, 벌떡. 됐어요?
<laughs> 이제 올라왔는데.
어.
아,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어요. 수고 많았어요.
열심히 했습니다, 사장님. 아유, 더운데.
야, 진짜 근데 이거 밤꿀이 약이네, 약. 와.
아까 그거는 약이네. 밤꿀은 약이네.
아우.
어우, 왜, 왜?
이건 뭐예요?
와, 팔십 퍼센트면 이거 목 타요.
뭐예요?
<laughs> 아, 진짜로?
목 탑니다, 저거. 예. 예, 그 카카, 카카오 그거, 그거. 예. 아, 그래요?
아, 물에다 타서 먹어야 되니까.
어, 저는 이거 목에다 그냥 때려 부었는데요, 예전에.
그래서 타는 거 아니야, 목이? 야, 역시 전통시장에 오면 선지해장국하고 전. 마리아는 선지해장국 좋아해요?
네, 너무 좋아해요.
많이 좋아해요? 순댓국, 선지해장국.
네, 아, 수, 선지죠.
아, 선지해장국.
네, 순대국도 좋아하지만
상도 씨는? 순대, 순대.
저는 순대요, 순대, 순대.
뭔지 알고 먹은 거야?
몰랐어요.
먹고 나서 알았구나.
네,
그럼 그 맛을 먼저 아는 게 중요하지.
맞아요.
알면 못 먹지.
아, 그렇죠.
한 개 더 더 보던가요? 모둠전.
모둠전은 옆에다가 해놓고 꽉 차게.
자, 지금 여기 차려진 게 어마어마해요. 여기가 마리아가 추천한 집이잖아요.
맞아요.
아니 여기 지금 그러니까 마리아가 좋아하는 게 있어요.
<laughs>
딱 오자마자 지금 차려진 음식이 마리아의 최애 음식 아니에요?
제가, 네, 맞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선지해장국.
항상 노래를 부르잖아요. 제일 좋아한다고.
그러니까요.
맞아요.
순댓국 선지?
어, 선지.
야, 순댓국 선지?
순대요.
아, 순댓국 선지?
<laughs>
순대요. 오, 그럼 마리아만 또 선지를 좋아하고.
예.
네.
근데 저희가 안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정말 맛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여기 말고 또 이거, 이 차려진 게 다 뭐예요, 사장님?
그거 해물파전이요.
해물파전.
와, 해물파전 맛있겠다.
네네.
요거는요?
그건 녹두전.
녹두전.
네.
오.
요거는 그러면?
이제 모듬전이라 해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생선, 고기, 이제 맛살, 해물.
예, 모든 전.
산적에 동그랑땡에 다 있네요.
네네네.
야, 좋아하는 거 다 있는데. 아니 그럼 마리아는 여기 지금 해물전, 녹두전 이거 다 이미 다 먹어본 거예요?
네. 네네네. 어, 저는 요거는 못 먹어본 것 같아요. 이 둘은 먹어봤는데, 네, 녹두전은 못 먹어봤어요.
어, 다, 다 먹어봤고. 어, 일단은 미국에 있을 때는 이 전에 대해서는 거의 먹어본 적이 없죠.
맛있어요.
네, 거의, 예, 예.
한국에 와서 먹어봤죠. 어떤 느낌이었어요? 딱 전을 먹어봤을 때 한국 와서.
어, 약간 팬케이크 느낌인데, 달진 않은 팬케이크.
아, 아. <laughs> 아, 이거 완전 팬케이크네.
아, 그러네. 생긴 게 되게 비슷하네요.
그러네. 아, 녹두전이 완전 팬케이크네요.
사장님.
그러면 녹두가 귀하다고 하니까 녹두 먼저 한번 그러면 예.
네. <laughs> 귀한 것부터
마리아, 녹두 처음.
저요?
처음. 처음이죠.
처음이에요.
처음.
네,
처음, 처음.
오케이. 이거 먼저 try.
처음이에요. 어, 좋아요.
오케이.
먼저 드셔보세요.
예.
너무 궁금해. 아니, 여기 사람들
마리아 맛이 어때요?
그냥 맛있어요. <laughs>
어.
음, 딴 설명 다 필요 없고 그냥 맛있다.
일, 일단 눈으로 일단 눈으로 맛있다고 저희한테 엄청나게 어필을 했어요.
음,
정말 맛있고요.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표현하기는 어렵지만. 어, 자, 벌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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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발떡, 발떡, 발떡 일어.
벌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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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발떡, 발떡, 발떡 일어.
아, 야, 힘이 나.
힘이 나네, 힘이. 네.
그 정도로 맛있는 거 먹으면 그래요. 사실 저도 녹두전을 맛이 기억이 잘 안 나긴 하는데 요즘 완전 파전이라든가 김치전 많이 먹으니까
네. 근데 한 입 딱 드시면 기억이 나실 거예요, 그 맛이.
네, 그쵸.
음, 입안이 고급스럽구나. 입안에서 그 향이 나고 그, 그 건강한 단백질 느낌 나죠. 콩이 우리가 단백질 많잖아요.
그럼요.
그러니까 땅의 단백질.
예, 그럼요. 네.
건강한 맛이네.
예.
아, 또 다르네.
저는 식감이 원래 그러니까 파전이나 전 같은 경우에 약간 쫄깃한 감이 있잖아요.
네.
근데 이거는 약간 진짜 마리아가 말했던 것처럼 팬케이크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맞아요.
네,
완전 팬케이크 같아.
네.
맞아, 맞아.
코리안 팬케이크.
아, 코리안
그냥
예.
팬케이크.
팬케이크.
음.
아, 오늘 영어가 잘 되네 이거.
그러니까 오늘 왜 그래? 아니,
<laughs>
코리안 팬케이크.
내가 막 당황스럽네요. 자, 그럼 마리아가 선지 매니아잖아요.
아, 맛있다.
네.
오케이, 선지국 이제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드디어.
드디어.
기다리고 있었어요, 마리아 계속.
선지.
그래서 아까도 내가 선지국 먼저 먹으려고 했는데 녹두전 먹어봐 그러니까 표정이 어, 쟤 왜 저래?
와,
나 선지 먼저 먹고 싶은데.
와, 이 선지. <gasps> 선지와 정말 음, 스펀지.
와, 스펀지 같네 진짜. 치즈 같네 치즈.
마리아가 선지 앞에서는 진지합니다.
그러니까요. 어.
음.
와우. 또 커졌어.
또 커져, 또 커져, 또 커졌어, 또 커졌어.
정말 맛있다는 얘기입니다. 와우.
와, 선지는 다르다.
오.
제가 먹어본 선지 중에 와,
핸드메이드. 그러니까 메주라고 해서 우리가 된장 먹을 때 이렇게 네모나게 그 콩을 이렇게 이렇게 이겨서,
네.
네네.
그죠? 이렇게 절구해서 어.
콩을 절구 이제 어 절구 찢든가 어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만들어요. 손으로.
절구 절구 모르잖아요.
절구 아세요? 절구통.
아,
그 통.
어, 절구통.
어, 어, 수동 수동 믹서.
네.
수동 믹서.
<laughs> 셀, 셀프 믹서?
뭐라고 얘기해야 돼? 셀프 믹서.
아, 아,
셀프 믹서?
믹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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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케이.
마늘 마늘 찌는 거 있죠? 동그란 거. 예,
네네네네네네.
어.
그거보다 큰 거.
음,
No, no electronic.
그런 통. 예.
Self
<laughs> No, no, no
<laughs>
<laughs> 뭐라 그래?
electronic. 어, 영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괜찮아.
좋았습니다.
이해됐어요.
네.
네.
저는 이해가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우, 내 영어는 본인밖에 이해 못할 걸?
음, 저희도 한번 그 콩글리시라고 하죠, 우리가.
그죠? 아, 그렇죠.
예, 저희끼리 얘기하는.
자, 그럼 우리 상도 씨 한번 맛을 볼까요, 우리도?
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이거 선지가 생각보다 이게 되게 탱탱하네요.
난 다 먹을래.
음, 오,
오, 뭐야? 탱탱해. 아이고야.
음.
와, 이게
담백하다. 담백해.
된장 때문이 아니니까 된장 때문에 조금 다른 데에서보다 느끼지 못하는 그 맛이 조금 있을
음,
아, 이게 되게 깔끔해요.
겁니다.
이게 뭐냐, 원래 선지를 먹으면 그 특유의 그 군내라고 해야 되나?
그,
그 냄새가
예.
아, 뭔지 알 것 같다.
있잖아요.
알아.
네.
그게 없어요.
어,
네.
어, 이게 그리고 이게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근데 중간중간에 구멍이 있잖아요.
응.
이 안에 스며들어있던 국물이 톡톡 터지면서
그니까. 아, 어,
아,
<laughs> 이게 너무 재밌어요.
좋아요.
한번
맞아요,
너무 좋아요.
드셔보세요.
맞아요.
어.
너무 좋아요.
네.
오시는 고객분들에게 맛도 맛인데 그 마음의 어떠한 음식, 양식이라고 할까요? 그 즐거움을 만들어드리기 위한 이런 노력들이, 그러니까 음식에도 그 열정, 노력이 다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사장님에 대한 그 센스와 더불어 많이 찾을 수밖에 없는 거지.
맛과 멋이 다 있는 거예요, 사장님한테.
맛과 멋이 다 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 멘트 좋아요?
아, 괜찮습니다.
어, 괜찮아요?
오늘 영어도 잘 되고
어, 그러니까 오늘 왜 이러지? 오늘 괜찮은데?
첫 입에 선지를 먹어야겠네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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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